네, 안녕하세요. 2025년 5월은 종합소득세를 신고한 달인데요. 직장인들 중에서도 연말정산을 직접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네, 어떤 사람인지를 생각을 해보면 2024년에 다녔던 회사가 망해버려서 연말정산을 해주지 않는 경우인 것 같습니다. 회사가 망해버린 사람들을 위해서 연말정산 가이드 유튜브 영상을 만들고 있었는데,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회사가 망하는 거를 미리 알았더라면 사람들이 잘 피할 수 있었을까 생각을 해보다가, 그렇다면 회사가 망한다는 징조를 알 수가 있을까? 이런 점들을 생각을 해봤는데, 뭐 인터넷에서는 재무팀이 나가면 뭐 회사가 곧 망한다, 회계팀이 나가면 회사가 곧 망한다, 뭐 티몬, 위메프 이런 곳이 재무팀, 회계팀 나가고 3달 뒤에 망했다, 뭐 이런 기사들도 보고 이런 댓글들도 많이 봤었는데, 사실 재무팀이 누가 나가는지 그런 것들을 회사에서 정확히 알기 어려운 상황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잘못된 정보들이 존재하기도 하고, 뭐 개인 사정으로 나갈 수도 있고, 회사 규모가 크다 보면 또 뭐 개발이나 연구 쪽은 뭐 재무팀의 상황, 회계팀의 상황, 뭐 사실 누가 있는지도 잘 모르는 경우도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회사가 망한다는 징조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다가 제 생각에는 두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공유해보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제 생각에는 회사가 망하는 경우는 딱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. 돈이 떨어지거나 사기가 떨어져서입니다. 그리고 돈이 떨어지는 경우에도 사실은 회생 가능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돈이라는 게 사실 뭐 개인의 인생에서도 그렇지만 회사의 일생에서도 돈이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글로벌 대기업도 그렇고 뭐 우리나라에 있는 자그마한 중소기업들도 그렇고 스타트업들도 그렇고 돈이란 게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고, 뭐 회사가 거의 망할 것 같다가도 아이템 하나 반짝 떠서 어떻게 회사가 명을 이어가기도 하고, 그리고 어떻게 회사가 거의 뭐 죽기 직전까지 가다가도 투자를 어찌저찌 잘 유치를 해서 회사가 살아나고 또 잘 영업을 하는 모습도 봤던 것 같습니다. 그게 제가 귀동냥을 하고 혹은 겪고 뭐 주변에서 들었던 걸 통해서 내린 결론인데, 그래서 돈이 떨어지거나 사기가 떨어지면 회사가 망하는데 돈이 떨어졌다고 꼭 회사가 망하는 건 아니다 라고 저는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사기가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? 제 생각에 사기가 떨어지면 메꾸기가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. 불평불만하는 직원들이 점점 많아지고 뭐 일도 제대로 안 하려고 하고, 아, 어떻게 하면 이직을 할까, 어떻게 하면 꿀을 빨 수 있을까, 이런 고민을 하는 직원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면 회사는 망해가는 길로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돈이 떨어지는 것과 사기가 떨어지는 게 뭐 전혀 연관관계가 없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돈이 떨어져서 아, 우리가 투자를 받을 동안은 뭐 한 3달만 연봉을 조금 줄이자 혹은 복지를 조금 줄이자, 이런 말을 뭐 대표나 사장님이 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그런 말을 들으면 당연히 또 사기가 떨어지게 되고, 뭐 그리고 뭐 가장 큰 예시로는 뭐 소속감이 좀 많이 약해지는 거죠. 뭐 우리 회사 욕하고 맨날 틈만 나면 회사 욕하고, 이런 것들이 정말 사기가 떨어진 것을 보여주는 좋은 예시인 것 같습니다. 불평불만하는 직원이 늘어나는 거, 그 자체가 사기가 떨어졌다는 지표이고, 그런 직원들이 많아지는 것, 이런 것들이 회사가 망해가고 있다는 증거 혹은 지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아, 내가 지금 제대로 된 곳에 있나, 이런 것들을 한번 검토해 보는 것도 좋은 생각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는 다니던 회사가 망해버려서 이번에 종합소득세를 직접 신고하셔야 하는 분들을 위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